멋지다. 축하드립니다. 그런 거, 그런 거 가지고. 오케이.
Let's go.
잘 갔어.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be a bad day. Yeah, I'm tired of shit, and the coffee ain't hit yet. Damn, ain't that great. I don't wanna.
Nice touch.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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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케이. Nice. Good shot. Nice.
우리
아우, 잘 갔다. 옆에. Nice. 오우. 야.
왼쪽에 있어요, 캐런님?
아, good shot. 빵.
어, 뻥인가?
빵. 잘 갔어.
어, 잘 갔어.
어.
농폰 넣으면 되지 뭐.
그렇지.
<laughs> 가능하지, 가능하지.
별거 있나?
네, 아까 나 사십팔도 했는데.
잘 쳤다 그래도. 아, nice. 어우, 계속 가. 엄청 부르네. 아, 이거 생각보다 엄청 많네. 이거 진짜 꽂아.
Good shot?
아, 잘 쳤다.
에이.
Nice. 어우, 너무 잘 쳤다. 어우, 둘, 야, 셋.
아, 좋을 것 같아요.
어, 너 좋아. 어우, 붙었어, 붙었어. Nice touch, Nice.
됐다. 됐다, 됐다.
아, 진짜 많네.
까비, 까비.
와, 저렇게
Nice.
어, 잘 쳤다.
좋은데?
약간 짧아.
퐁퐁 퐁퐁.
아, 짧아, 짧아.
어, 올라, Nice.
올라갔어, nice. 아, nice. 오, 들어왔다.
Nice.
볼, 볼. 아, 열렸다.
아니, 아니, 괜찮아, 괜찮아.
아, 짧아가지고 괜찮을 것 같은데.
Good, good. 좋아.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라. 띠리리리리리리.
엄청 가네.
어휴, 너무 쳤어.
어? 아, 땡겼다.
이것도 왼쪽이다. 오, 이건 벙커가.
벙커다. 왼쪽.
아니야, 거리는 맞아, 거리는 맞아.
오, 오, 다행이다.
어, on, nice on. Nice. 비슷해, 나하고 비슷해.
잘 쳤다. 어우, 나이스 잘 쳤어.
아깝다.
그래.
아, 이거 좋다.
Nice.
Nice, 잘 갔다.
Nice.
어우, 여유 있어. 이것도 좋은데? 더 좋아, 이거는. 오! 아, 약간 길었어. Nice.
쳤다. Nice! 아, 오케이, 오케이.
와, 잘 쳤는데.
음.
Nice par. Thank you.
Good shot.
Shot.
야, 우리 편은 뭐, 진짜 우리 편이다.
어우, 넘어갔어요, 넘어갔어요. Nice.
야, 너무 떴어.
Nice out.
Nice 아웃. 너무 잘 쳤다.
감사합니다.
어, 들어가!
오! 야, 들어갈 뻔했어.
아, 그래요?
스쳤어, 스쳤어. 야. Nice. 그래. 어, 이렇게.
Nice.
Good shot.
Nice.
아, 뭐, 본대로 느낌대로 가는구만.
어, 잘 치고 있어. 약간 왼쪽.
약간 왼쪽이다.
어. 어, 야, 킥이 좋아.
오, 킥이 좋다.
킥이 좋았어.
Nice.
야, 올라간 것 같아. <laughs> 야.
올라가.
Nice.
Good.
아, 내리막에서 어쩔 수 없어.
그러니까.
어쩔 수 없어. 어우, nice.
아, 땡겼다. 아, 내비 잘못 입- 입력됐네. 아.
아니, 그래도 우린 서울 갔어.
아우, 잘 뛰었다.
오, lob shot.
오, nice. 들어가는 거 아니야? Nice! Nice 버디! <laughs>
Good shot.
Nice.
아, 잘 갔다. 아, 너무 잘 갔다.
아, 기가 막히네, 기가 막혀.
기가 막혔다. Nice.
감사합니다.
아, 이거.
오, nice. 어, 여기도 nice.
Nice on. 잘 쳤다.
나.
아, 약간 짧아.
아, 까비.
오케이.
오케이요?
네. Nice 파.
아. 자, nice fade.
너무 그렇구나. Nice. 소리가 좋았어. 아, 오케이.
약해 보이는데?
좀만 더 가줄래? 제발.
네, 다시 올라가야 돼.
Please.
너무 약했어.
왼쪽 보세요.
아, 땡겼다, 땡겼어.
아.
오케이, 오케이.
Nice.
Good shot.
아, 잘 갔어.
아우.
아우, 잘 떴다.
그냥 어떻게 우리
Nice. 어유, 엄청 갔어요. Nice.
자, Good shot.
잘 갔어. Nice. 어우, 이뻐.
내리막이다.
아, 좋다, 좋다. 아, 진짜 쳤어.
내리막이어가지고 들어가면 안 돼. 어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오, 다행이다.
이것도 길어, 이것도 길어.
아.
이것도 길어, 이거 봐.
그림이 안 받아줘.
어, 그린 안 받아주니까. Nice.
내리막이 내려가요? 오르막 내리막? 네. 오르막은 보지 말아야 될 것 같아요. 아, 네.
Nice. 오늘 샷이 너무 이뻐요.
봐봐.
Nice.
재민이 티를 엄청 잘 뽑는.
아, 땡겼다, 이것도. 아, 괜찮아, 괜찮아. 가자.
괜찮아, 어프로치 하기 나쁘지 않아, 이 정도면. 이건 더 좋아.
또 들어가.
아, nice. 아, 파찬. Nice.
Nice, nice 파.
Nice 파. Good shot.
Good shot.
아, 갈수록 좋아지고 있어.
좋아, 좋아.
Nice.
또 땡겼다.
그만 가, 그만 가, 그만 가. 오, 일어나. 아, 많이 가지 마. 아, 됐어, 됐어, 됐어.
아, 들어갔다.
괜찮아, 어프로치 할 수. 너무 잘 쳤다.
어, nice 터치. 너무 잘 쳤다.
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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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 들어가.
우와!
Nice 파. Good shot.
야, nice.
셋, 셋, 셋. 너무 길면 안 돼. Nice.
어, nice.
비나이, 비나이.
Nice.
감사합니다.
Nice.
아!
Nice. Good shot.
Nice. 약간 우측인데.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멀리 안 가, 멀리 안 가.
아이, 네. 아유, 문제 없어.
멀리 안 가, 멀리 안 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문제 없어, 문제 없어.
아, 잘 갔어, 잘 갔어, 잘 갔어. Good shot.
이 땅인데? 가겠죠?
다 갔어.
아, 짧았어.
어, 나쁘지 않아. 더 가. 좀만, 좀만 더, 좀만 더 가, 좀만 더 가.
더가, 더가.
어, nice 파하자.
어? 아.
이건 오케이. Nice 싱글! 진정한 싱글!
아, 감사합니다.
Nice! Nice!
잘 쳤습니다.
누가 했더냐?
야, 야,
아.
세상에 제일
우리가 망가져가지고 더 좋았어. 아주 극적이었어.
아, 축하해, 축하해. 저 계단으로.
Nice.
해봤잖냐?
걸리버 싱글한 기분 다시 한번 해주세요.
저 오늘 좋은 동반자분과 싱글 쳐가지고 너무 고맙고 제가 또 서원에서 싱글을 치다니 진짜 감개무량합니다.
네. 네.
제가 맛있는 걸로 보답하겠습니다.
네. 어. 네.
첫 싱글입니다.
야.
감사합니다.
어, nice.
골프산책 화이팅!
화이팅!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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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 go, go, go. Hustle hard, hustle every single day. I'll be making moves till I'm buried in my grave. Uh, to the system, I don't wanna be a slave. I've been doing shit my way, uh, or the highway. And in the driveway is a nice
빨리 쳤네요. 약간
아우,
range.
시상식 느낌으로 왔어요.
싱글 치는 여자 같지 않은데?
시상식 느낌으로 좀 왔어요.
아우, 멋있습니다.
Just gotta flip the switch and you can go and obtain anything you want,
어우. 어우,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한마디, 한마디 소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But I just slide right
다음에도 꼭 한 번 더 싱글 해보고 싶습니다.
부럽, 부럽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자, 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우, 좋아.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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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그럼 하와이에 가서 이번에도 골프 몇 번 쳐요? 그죠? 다 해봤죠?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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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오, 예쁘다.
go. You got a mind, but even that could change.
야, 멋있다.
You could flip the gray matter like some batter in your brain.
축하드립니다.
Uh, that's why I say, fake it till you make it A.
아유.
And if you play that game, then you just might make a change.
좋아, 좋아, 좋아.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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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런, 그런 거 가지고 좋아.
Rearrange all the bad to okay.
오케이.
Take the worst thoughts saying, turn them to a game.
어우, 좋아.
Take the best thoughts saying, put them on display. On repeat in your brain till you're feeling no more pain. Uh. Never slow yourself down, you can do some more. Push past all the pain and you'll find a door. Open it up and finally explore everything that you thought you could never do
나도 한 삼 년 전 같은데?
저는 한 삼십육 시간 전이신데.
before. Uh, and even when you feel low, you can still go. Even when you feel slow, you can still go.
미리 연습하는 게 어딨어. 어.
Even when there's no hope, you can still go. I never answer to no, man, I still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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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